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주께로 구월 삼일 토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 내용 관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자이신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에 대한 찬미가 아름답고도 섬세하게 묘사되고 있는 본시는 전체적으로 밝고 경쾌하며 따사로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본시는 찬양하라는 명령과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기술되어 있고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창조에 드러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과 하나님의 의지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존하시고 말씀으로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찬양의 이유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본시의 역사적 배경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과 성, 그리고 성곽과 성문을 재건하고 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예루살렘 재건에 관해 언급하고 있으며 과거에 이미 일어난 사건을 암시하는 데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 조국 재건이 어느 정도 완성된 시기에 이스라엘은 군사적, 사회적, 경제적으로 안정과 부흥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회복이 자신들의 노력에 의해 달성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회복자, 만물의 공급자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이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흩어진 자와 상심한 자를 재건된 성 예루살렘으로 모으시는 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치유하시며 여호와는 다름 아닌 온 우주의 창조주이신 분이십니다. 별의 수요를 계수하시고 저희를 다 그 이름으로 부르시는 권능과 지혜의 여호와이심으로 그분은 이스라엘의 아픔을 이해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목적을 능히 이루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세계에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땅을 위하여 비를 예비하신다는 표현의 배후에서 우리는 장막절, 축제의식에서 발견되는 것처럼 다가올 우기의 축복과 풍요에 대한 이스라엘의 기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농경사회나 유목사회에서 비의 중요성이란 새삼 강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예루살렘과 같이 물이 귀한 곳에서는 비가 매우 소중합니다. 시인은 인간의 삶과 자연의 생명에 직결된 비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내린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고 할 만큼 자비로우신 분이니 찬양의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삼 번 시인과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을 누리는 모습은 어떠합니까? 일 절, 칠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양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도다. 우리의 하나님께 찬양함이 얼마나 좋은 일이며 하나님께 찬송함이 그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이라는 신앙 고백과 모습입니다. 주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의 하나님께 수금을 타면서 노래를 불려드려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는 오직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가 가져오는 세상의 질서는 어떠한지 묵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별의 수요를 헤아리시고 그 이름을 낱낱이 부르시는 온 우주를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지혜로 주관하십니다. 그 지혜와 능력으로 흩어진 자기 백성을 별을 아시듯 한 사람 한 사람 다 아시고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으셔서 마음의 상처까지 싸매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의 아픔을 이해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목적을 능히 이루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낮아진 자들이 흔들리고 넘어지더라도 견고히 의지할 반석이 됩니다. 하나님의 공급과 돌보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제공됩니다. 삶의 적용 오 번입니다. 세상이 나를 모른다고 하여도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전부를 알아주심을 믿습니까? 그 믿음으로 변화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나의 전부를 알아주심을 믿는 믿음의 자세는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성도들은 믿음의 자존감이 있을 것 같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으며 소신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백사십칠 편의 말씀을 통하여 별의 수요를 헤아리시는 하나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의 상처를 싸매 주시고 아픔을 이해해 주시고 돌봐 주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경배를 올려드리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